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두루루 두루루. 뭔가 바뀌었다, 인스타가. Hi. Hi, everybody, hi. What are you doing? I'm go to the home. Hello from the Philippines. Okay. 오랜만이당, 그쵸? 웬열이냐고요? 웬열이냐면요. 간만에 이 어중간한 시간에 한번 키고 싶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big, big fan from Taiwan. Okay, hello. 보고 싶었어요. 네. 차가 막히네요. 네. 여전히 여전히 여긴 새벽 1시 30분. 외국이신가 보네요. Did you have a lunch? Yes, I'm eating 라멘. 착한 남자 듣고 있었다고요. 감사합니다. Do you enjoy your time shooting by the sea? Yes. 축하해주세요. 뭘 축하해드리면 될까요? From the Philippines, I've covered your soul from slow dancing in your volume. Thank you. You look so handsome today. Thank you. How ramen? Yes. 안녕 from Philippines. 중재얌. 네. 네가 어디 있어요? 저는 이제 홍대에서 네. 돈가스 기사 집에 기사 아저씨 엄청 많았어요. 네, 제가 추천해준 맛집들을 다들 가셨군요. 안녕하세요. 바라던 바다에서 기타 멋있었어요. 감사합니다. What band are you from? Say hi, 자이로 from Philippines. Okay. 중재 어디가? 저는 지금 홈 가고 있습니다. 안중재로 외상 쳐도 돼요? 아니요. 그러다가는 수갑 차요.
절 아무도 모르시기 때문에 경찰서 갈 수 있습니다. Tell your driver to drive safely. Okay. You are one of the reason why I watch Sea of Hope. Really? Thank you. 매추 해주세요. 매추가 뭐죠? 메추리알? 아, 메뉴 추천. 저 오늘 라멘 먹었습니다. 라멘 드세요. 안중재로 손 흔들어주세요. 군대 가기 전에 잠깐 쉬러 부산 오시죠. 너무 좋죠. 아, 댓글 웃겨? 뭐가 웃기죠? 식사는 하셨냐고요? 네, 방금 라면 먹었어요. 오랜만에 홍대 오니까 너무 좋다. 제가 옛날에 합정을 살았었는데 그 근처를 지금 돌고 있어요. 스케줄하고 하신 거예요? 예. Why you so talented? 사랑해요. 홍대? 네, 홍대. 예전부터 느꼈지만 반깐머리 진짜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I love your performance in Superband. Thank you. 뭐야, 끝이에요? 뭐가 끝이죠? OMG, you look handsome. Thank you. I love to watch you sing Rolling with Suyeon. It's good version. Thank you. What a surprise. 오늘의 TMI. 오늘 TMI. 오늘 TMI. 오늘 분리수거 못했어요. I am from Russia. Thank you. You sung Shallow so well in 난장. Thank you. 슈퍼밴드 3 나와주세요. 요즘 슈밴 2 보는데 자이로가 없어서 아쉬워요. 아이고. 근데 너무 다들 잘하시던데 진짜. 모네 모임 했나요? 아직 못했어요. 빨리 해야 되는데. 어? 여기 옮겼네? 아니요, 도착 안 했어요. Can you sing Wing? 한 발짝만 더 갈게. Yeah. 삼촌 저 반장 됐어요. 축하 축하. 나도 옛날에 부반장 한번 했었는데 왜 반장은 안 시켜주는 거지?
I wanna see you perform with 우성, 벤지, sak and 민재 again. Me too. 슈벤 선배님도 축하 공연 없나요? 글쎄요. Say hi, Indonesia. 삼촌, 저 야근했어요. 아이고, 지금까지 야근은 아니잖아요. 오빠 저 학교에서 몰래 보는데 무서워요? 그런 맛이 있죠. 학교에서 가끔 몰래 무언가를 한다는 게 스릴이 있죠. 네, 제가 권하는 건 아니지만 저는 옛날에 과자 몰래 먹기 막 이런 거 되게 많이 했었는데. 홈런볼. 자이로 기타 너무 중독성 있어서 다른 기타로 만족이 안 돼요. 책임져요. 오, 많이 들어주세요. 그러면. 아까! 삼촌 아빠 사랑해요. 이름 읽어주세요. <laughs> 중재님, 난 2012년부터 팬인데요. 이제 TV에서 자주 뵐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아우, 감사합니다. Hola 멕시코. 한 손에 폰 들고 아까 눈 부셔. 아, 삼촌 저 오늘 환승연애 볼 거예요? 아, 환승연애 너무 재밌죠. 저 지금 아껴보려고 지금 안 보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DP가 너무 재밌던데. 한 번에 다 봤어요. Please sing Rolling Song. 그날을 잊지 못해 baby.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오빠 얼굴이 더 눈부셔요. 럭키 공카 만들어도 될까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쵸, DP 재밌어요. 유튜브 라방도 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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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너를 위해. I'm going to sleep, bye bye. 우잉 숨소리 해주세요. 그거 하면은 진짜 어지러워요. 립 정보 알려달라고요? 아, 글쎄요.
모르겠어요. Stay healthy, 자이. Thank you. 오빠 또치 닮았어요. 감사합니다. 중재님 없으니 슈벤트도 재미가 덜해요. 그래요? 저는 새로운 분들 봐가지고 재밌던데. 하하 해달라고요? TMI. TMI. 저 오늘 2시간밖에 못 잤습니다. 매우 피곤해요. 지옥에서 온 고블린 25. 그렇게 찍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거 찍을 때는 고블린이 밟은 토마토 45호 뭐 이렇게 해야 돼요. 삼촌 엄마 사랑해. 머리 길 거예요? 아니요, 잘라야죠. 왜 이렇게 조금 잤냐고요? 아침 스케줄이어가지고 오늘 많이 못 잤어요. 오빠 돈가스 칠까요? 언제 어디서 기다리면 돼요? 그건 랜덤이지 않을까요? 오늘 셀카 찍을 생각은 없으신가요? 생각은 없어요. 귀걸이 정보요? 네. Favorite wine? I don't know. I know just Pinot Noir? I don't know. 수업 끝나자마자 라이브 시작하는 게. 오빠 밥 먹었냐고요? 저 먹었습니다. 라멘. 셀카 포즈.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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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I like your eyes. Thank you. What is your favorite song, Pa? My favorite song? Everyday Change. I would be your fan from Sea of Hope. Where are you going? I go to the home. 콘서트 가서 완전 더 반했어요. 감사합니다. 강아지 같아. 노래 추천.
어떡하지? 너무 졸리다 갑자기. 오빠 지금 곁담 보인다고요? 잘생겼담. I love your eyebrows. Thank you. 미얀마를 아십니까? 알죠. 집 가면 좀 쉴 수 있나요? 예. Love your big nose. <laughs> 아, 여기저기서 내 코 크다고 지금 난리네. 동네방네 코 부은 거 다 소문냈네. 삼촌 키 크는 방법 알려주세요. 글쎄요. 저도 알고 싶네요. 자는 거 구경한다고요? 힘이 없어 보여요. 예, 아까까지 힘이 있었는데 갑자기 졸려졌어요. 저희 이제 맥시멈 시간이 다가온 것 같아요. I love your smile. Thank you. 안중재 코 큰 거 다 들켰네. 다 들켰어요. 나 방금 banana bread 세 판 구웠는데 한국에 살면 바로 보내주고 싶어요. Banana bread? 바나나 빵! 한국은 날씨가 지금 따뜻해요. 예, 막 그렇게 덥진 않은 것 같은데 지금 해가 좀 뜨거워서 그렇지. 코 누르더라고요. 쌍꺼풀 생길 것 같다고요? 안 생깁니다. 전 잘 안 생겨요. 시간 될 때 라방 해달라고요? 지금 라방 하고 있는데. Did you know that you handsome? No. 형 사랑해요. 종득씨 뭐하고 계세요? When and where is your next show? Maybe. I don't know, I don't know. Can I see your pretty hand, please? My hand? This? This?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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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아저씨 오늘 너무 잘생겼어. 고마워요. 오빠 저 단발할까요? 그냥 둘까요? 오오오. 글쎄요. 단발하라 그러면 또 긴 머리가 좋다 그럴 거고, 긴 머리 하라 그러면 또 단발할까요? 라고 물어볼 것 같은데. 팬미 갔다 와서 후유증이 너무 커요. Please wink. 똥꿈.
Post more gear video. Love is so much. Okay. Favorite K-pop group? 생각이 안 나요. 시험 준비하기 때문에 나에게 격려를 한마디 해달래요. 격려, 격려. 중재형, 나 열찬. 열찬이 안녕. You have beautiful, beautiful eyes. Thank you. Dance to IDC shoulder dance. Thank you. Yes, more video please. 중재님은 공연이나 이벤트 후에 허전한 건 없어요? 허전하죠. 공연 같은 거 하면은 함성 소리가 갑자기 사라지니까. 사실 저 부동산 해요. 저 부동산 있습니다. 영월 캠핑 너무 재밌게 보고 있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오빠 바라던 바다에서 기타 치는 거 너무 좋아요. 사람의 감사합니다. Are you driving? I'm not driving. Can you flip your front hair back, please? Can you flip your front back, please? Front, 앞에, back, please. Front. 무슨 말이죠? 형, 여기 화장실 잠깐 들러도 될까요? 못 들리겠죠? 못 들리네요. 바이바이. 고속도로다. How did you feel when you... 못 들렸어. 공연 또 안 하시냐고요? 아직 계획 없습니다.
오빠 그냥 한글 댓글 읽는 거 어때요? 계속 읽고 있는데. 아, 한강 보여달라고요? Look at the 한강. 안녕히 가세요, 형. 자이로, you like tiramisu? Little. 스포 하나만요? 스포? 스포 할 게 없네. Who are you? I'm 자이로. 저는 이제 가야 되니까 정리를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